어. 어?
왔나?
왔어.
오지 말았어야지.
응? 하지만 이미 왔는걸?
왔다고.
응?
다 손님은 아니지.
낮술이 있으면 먹고 취해야지! 복잡한 건 다 잊고 즐길 거야. 어? 뭐, 넌 뭐야? 난 시와술을 즐길 테니! <laughs> 공명을 취하는 시기는 묻지 말라! 공명을 취하는 내 수많은 위생을 따르리. 내가 말했지? 네가 틈을 보이는 날이 내 먹잇감이 되는 날이라고! 나도 말했지. 꼬리만 내놓는 놈이 어디서 포식자 행세냐고. 예순이가 건방지게! 건방? 안 건방지면 장군을 어떻게? 주인이 누군지 똑똑히 기억하시지. 선주 요청, 전격 장군은 걱정도 후회도 없기에 무적이다! 무적,
하...
무적.
주량도 약하면서 주정은 거창하군. 다시는 오지 말게.